다음 중 레전드가 아닌 감독은 누구일까요? 1번 문경은 감독, 2번 전희철 감독.
레전드?
아, 그 레전드 12인?
네?
예?
레전드가 아닌 감독님은 누구일까요?
아, 본인 생각이에요?
네, 본인 생각에 레전드가 아닌 감독님은?
아니, 레전드가 아닌 감독?
네, 아닌 감독. <laughs> 이렇게 쉽게.
아우, 씨. 1번 아니야?
나랑 연관이 없는 해야지.
그러니까. 그렇지.
이렇게 쉽게 적어주실 줄 몰랐는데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. 네. 다 <laughs> 1번 문경은 감독님 하셨는데 지금 1번인가요? 2번인가요?
아, 1번이에요, 1번. 이거 어떻게 2번이라 그래.
왜 1번이냐고요? 지금 우리 감독님이 레전드죠.
문경은 감독님은 그럼 레전드가 아니십니까?
네?
그러면 세근 선수는 왜 1번 하셨죠?
저는 문경 감독님하고 별로 관련이 없기 때문에.
맞죠. 근데 나도 관련이 없어. 나도.
선형 선수는 두 분 다 관련이 많이 있으시잖아요.
그래서 이제 곡선이 살짝 들어가가지고. 네.
여지를 또 남기시는.
아니, 그렇진 않습니다. 단호하게 하겠습니다. 1번입니다.
안영 선수는 왜 뒤에 숨으셨죠?
네? 다 1번이라고 해가지고.
원희 선수는 크게 1번 적어주셨는데.
크게 1번.
Because I like <laughs> number 2.